년 전력화 예정인 한국형 경항공모함에 미 에프 삼십오 비 해병대용 수직이 착륙 스텔스 전투기 선정이 유력한 가운데 국내 방위산업계에서 경항모에 탑재할 해군용 한국형 전투기 네이비 개발을 검토 중인 것으로 확인됐다. 케이에프엑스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 개발 완료 예정이어서 파생형인 kfx 네이비 개발도 불가능하지 않다는 게 업계와 군사 전문가들의 판단이다. 십구 일 업계와 군사 전문가들에 따르면 현재 kfx 개발과 동시에 케이에프엑스의 파생 버전인 kfx 네이비 등의 개발이 검토되고 있다. 예산이나 기술적 측면에서 kfx 네이비에 승산이 있다는 전망까지 나온다. 미국에서 개발된 최신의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는 공군 버전이 에프 삼십오 이, 해병대용 버전 에프 삼십오 비, 해군 버전 에프 삼십오 씨로 나눠져 있다. kfx 네이비는 에프 삼십오의 에프 삼십오 씨에 해당되는 셈이다. kfx 네이비가 개발될 경우 한국형 경항모 함재기 선정이 유력한 에프 삼십오 비와 경쟁 구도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앞서 국방부는 지난 팔월 십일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오 년 국방중기 계획을 발표하면서 에프 삼십오 비급 탑재가 가능한 삼만 톤급의 경항모 개발을 공식화했다. 군은 올해 말까지 한국형 경항모 개념 설계를 마무리하고 내년부터 기본 설계에 착수, 이천삼십 년대 초 전력화할 계획이다. 한국형 경항모는 미국의 아메리카급 강습 상륙함과 외형이 유사할 것으로 전망된다. 한국형 경항모 사업이 순항할 경우 미 에프 삼십오 비가 함재기로 선정될 가능성이 높다. 해병대용으로 개발된 에프 삼십오 비에 수직이 착륙 기능이 있어 현존하는 전투기 중 유일하게 경항모 이착륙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한국형 경항모에는 에프 삼십오 비 십여 대가 탑재 가능한 것으로 전해졌다. 그러나 에프 삼십오 비의 높은 가격과 낮은 무장 능력 때문에 에프 삼십오 비가 탑재된 한국형 경항모는 값비싼 애물단지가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된다. 에프 삼십오 비의 명백한 장점은 수직이 착륙 기능이지만 이 기능을 위해 크고 특수한 엔진을 장착하면서 값은 비싸지고 무장 능력과 기동성 등이 희생됐다는 지적이다. 군은 지난 이천십사 년 차세대 공군 전투기로 에프 삼십오 이를 선정하면서 사십 대를 칠조 사천억 원에 구매하기로 계약했다. 이후 각국에서 주문 물량이 많아지면서 에프 삼십오 이 대당 가격은 현재 천억에서 천오백억 원 선, 에프 삼십오 비는 이천삼백억에서 삼천억 원 선을 오가는 것으로 파악된다. 군 당국은 향후 공군용 에프 삼십오 이 이십 대, 경항모용 에프 삼십오 비 이십 대를 추가 수입할 계획으로 관련 예산을 팔조 원가량으로 추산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그러나 영국이나 터키, 이탈리아 등 에프 삼십오 비 구매 의향국들이 에프 삼십오 비 구매량을 축소하거나 구매 계획을 취소해 향후 에프 삼십오 비의 대당 단가가 더 높아질 것이라는 전망마저 나온다. 경항모용 예산 중 에프 삼십오 비 구매의 예산만 오에서 육조 원에 육박할 수 있다는 것이다.
여기에 선체건조 예산, 항모용 최신예 헬기 예산 등을 더하면 경항모 예산이 십조 원에 육박하게 된다. 십조 원이면 경항모가 아니라 에프 삼십오 씨를 운용하는 정식 항공모함을 운용할 수 있는 액수다. 이에 경항모를 정식 항모로 개발할 가능성과 함께 함재기 후보 범위가 kfx 네이비 또는 에프 삼십오 씨 등으로 확대되는 것이다. 안규백 kfx 사업 이천이십삼 년부터 전력화 가능할 것. 대양해군 위한 경항공모함 도입 필요, 용역 의뢰해 예산 편성대가야. 우리가 북한보다 경제, 사회, 문화, 군사 등 앞서. 군사합의서 큰 걱정 안해. 안규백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이십오일 kfx 사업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전력화가 가능할 것이라고 밝혔다. 또 대양해군 위한 해군력 증강이 절실하다며 우리도 경항공모함을 도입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 안 의원은 안 위원장은 이날 비비에스 불교방송 뉴스와 사람들에 출연해 kfx 사업은 인도네시아가 이십 퍼센트를 지분을 갖고 있는데 인도네시아가 여러가지 경제적인 성장에 따라서 약간 수년되고 있다며 그 문제만 매듭에 꼭지를 풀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전력화돼 우리 하늘을 지키는 영공방어에 큰 지장이 없다고 말했다. 이어 야당 간사 때 보라매 사업이 이천십오 년에 aesa 레이더 등 미국 측에서 제공받기로 한 기술 이전이 약간의 문제가 있어서 제가 좀 지적을 강하게 했다며 그때 지적한 것이 지금의 재궤도에서 발진할 토대를 마련했다고 덧붙였다. 미국에서 도입하는 스텔스 기능을 가진 에프 삼십오 에이는 내년 이월께 국내로 올 것이라고 했다. 그는 지금 에프 삼십오 에이가 우리 공군이 열두 명인가요? 조종사들이 미국에 가서 연습을 하고 있다며 이것은 우리가 인도를 했고 우리나라에 아직 오지는 않았지만 미국 측에서 몇 개월 정도 훈련을 고 밝혔다. 이어 스텔스 기술력이 빠르게 발전하기 때문에 스텔스 기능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무기체계가 나온다라며 에프 삼십오는 정말로 최첨단 고고도 비행 무기체계이기 때문에 우리 군의 공군력에 상당히 보탬이 될 것이라고 했다. 남북 군사합의서에 대한 우려감이 있지만 우리가 북한보다 앞서 있어 큰 문제가 안 된다고 지적했다. 그는 우리가 경제, 사회, 문화, 군사 모든 부분들이 북한보다는 더 앞서 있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며 외국을 나가보면 한국이 전쟁이 일어나는 나라라는 인식이 되어 있다고 강조했다. 또 문재인 정부 들어 상호 신뢰구축이 먼저 선행이 됐기 때문에 지피 철수 등 군사 합의서가 양쪽에서 진행되고 있다며 이 협상이라 함은 일대일 상호주의 비여성 원칙에서 하는 것이다. 내가 하나 하면 상대도 하나 하는 차원이지 어느 이방이 상대를 케이오시키는 협상은 있을 수 없다고 했다.
우리는 삼면이 바다이고 이제 경제력이 되기 때문에 경항공모함이라도 갖춰야 한다고 강조했다. 아마 여러가지 용역을 의뢰해서 곧 이것도 예산이 편성돼서 가야 된다고 생각한다며 우리가 바다가 삼면이고 대양 해군을 꿈꾸고 이제는 북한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한반도 주변과 대륙을 더 넓게 생각해야 된다고 했다. 또 우리 조선업이 상당히 높은 수준에 와있기 때문에 공군력, 육군력도 생각을 해야 되지만 우리 해군의 미래 발전을 위해 이지스함도 몇 척이 더 나와야 된다고 했다. 제동 걸린 경항공모함 사업, 내년 예산 달랑 일억 원. 어제 국회를 통과한 국방예산 가운데 눈에 띄는 항목이 있습니다. 국방부가 미래 핵심 전력 가운데 하나로 꼽았던 경항공모함 도입 예산이 사실상 모두 삭감됐습니다. 시작부터 의구심을 불러왔고 예산도 깎이면서 사업이 제대로 추진될지 의문입니다. 김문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십 일 서욱 국방부 장관은 미래 해양안보작전을 주도할 핵심 전력 가운데 하나로 경항공모함을 꼽았습니다. 한반도 주변에서 강대국들의 우발적 충돌 가능성이 커지면서 강한 해군력이 필요하다는 논리입니다. 서 장관의 이 같은 발언은 지난 팔월 국방부가 확정한 국방중기 계획의 일환입니다. 그런데 내년 국방예산에서 경항공모함 도입 예산은 거의 삭감됐습니다. 방위사업청이 추진 비용으로 요구한 백일억 원 가운데 일억 원만 반영된 겁니다. 내년도 국방예산이 올해보다 오 점 사 퍼센트 늘어난 오십이조 팔천사백일억 원으로 확정되고 군위성 통신체계 등 열네 개 방위력 개선 사업과 병사용 마스크 관련 예산이 크게 증액된 것과는 대조됩니다. 군 관계자는 기획재 정부가 사업 타당성이나 연구용역 등 선행 조치가 우선이라며 관련 예산을 삭감한 걸로 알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국방부가 의욕만 앞선 셈이 됐습니다. 이에 따라 경항공모함의 수직이 착륙 에프 삼십오 비 스텔스 전투기를 싣겠다는 계획도 순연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작전 반경이 짧은 한반도에서 한 척당 수조 원이 예산이 드는 경항공모함을 운용하는 게 맞는지에 대한 비판이 제기돼 왔다는 점에서 사업이 순항할지는 의문입니다. 국방부는 일억 원의 예산으로 연구용역 등은 할 수 있다며 사업을 정상적으로 추진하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항공모함급 돛단배 개발 작업 순항 사 년 뒤 푸른 바다 누빈다. 스웨덴에서 이천이십사 년 완성을 목표로 개발 중인 범선 오션버드의 항해 상승도 다섯 개의 돛을 이용해 길이 이백 미터에 이르는 선체를 풍력으로 움직인다. 원래뉴스 마린 제공. 깔끔한 흰색 도장을 한 선박이 푸른 바다를 가른다. 선체의 전체적인 형상은 여느 대형 선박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갑판 위에 솟은 기둥 다섯 개가 눈길을 사로잡는다. 굴뚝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높고 화물칸이라고 하기엔 너무 얇다.
기둥 다섯 개의 정체는 바로 돛이다. 과거 대항해 시대를 누볐던 범선이 바람을 동력으로 삼기 위해 펼쳤던 돛을 현대에 재현한 것이다. 이천이십사 년 첫 항해를 목표로 스웨덴 조선업체인 월레니우스 마린이 스웨덴 왕립공과대 해양기술업체 에스에스피에이와 공동 개발 중인 새로운 화물선의 상승도다. 배의 이름은 오션버드이다. 덩치가 어마어마하다. 배수량 삼만 이천 톤급의 길이가 이백 미터, 폭은 사십 미터에 이른다. 군함으로 따지면 해양전력의 판도를 바꾸는 경항공모함이나 강습 상륙함 수준이다. 거대한 덩치를 견인하기 위한 돛은 갑판에서 최대 팔십 미터까지 솟아있다. 다만 돛이 바람에 펄럭이는 천이 아니다. 딱딱한 강철과 복합 소재로 돼 있다. 연구진은 고체로 만들어진 돛을 써야 파손 걱정 없이 바람을 최대한 받아낼 수 있다고 판단했다. 돛은 풍향에 따라 삼백육십 도 회전하며 풍력에 따라 삼 단봉처럼 길이를 늘리거나 줄여 추진력을 조절할 수 있다. 오션버드 건조 계획은 지난 구월 공식 발표됐지만 실현 가능성에 대해선 긴가민가하는 시선이 있었다. 하지만 개발 작업은 최근 순풍을 타고 있다. 지난달 연구진은 길이 칠 미터짜리 모형 오션버드를 만들어 스웨덴 근처 바다에 띄우는 야외 시험 장면을 인터넷에 공개했다. 모형 오션버드에 사람이 리모컨으로 원격 조종하는 돛 한 개를 설치해 실제 바람을 맞으며 작동시켰다. 율리세 도메 스웨덴 왕립공과대 프로젝트 책임자는 시험 기간에 바람이 강하게 불지 않아 극한의 상황을 가정한 운항을 할 정도는 아니었다면서도 배는 의도한 대로 잘 움직였다고 밝혔다. 연구진은 조만간 돛 네 개를 탄 좀 더 진보된 모형 오션버드를 띄울 예정이다. 특히 이번엔 사람이 조작하는 리모컨이 아니라 자동으로 바람의 흐름을 읽어 돛의 각도를 바꾸는 센서가 설치된다. 기술적으로 실물 오션버드에 더 가깝게 접근한 것이다. 이달부터 연구진은 물을 채운 대형 수조의 모형을 띄운 뒤 높은 파도를 만들어 배가 받는 충격이 돛의 안정성에 미치는 영향도 확인하고 있다. 오션버드는 왜 등장한 걸까? 이산화탄소 감축을 위한 국제 규제에 대응할 특효약이기 때문이다. 이천십팔 년에 국제해사기구는 이천오십 년까지 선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이천팔 년 대비 오십 퍼센트 감축하겠다는 목표를 발표했다. 아이엠오의 규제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강제력이 있기 때문에 따르지 않으면 배를 계속 띄우기 어렵다. 비슷한 덩치의 디젤 엔진 배는 하루에 백이십 톤의 이산화탄소를 내뿜지만 오션버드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십 퍼센트 이하인 하루 삼에서 십이 톤에 불과하다. 소량의 이산화탄소는 풍력에 의지하기 어려운 연안에서 보조 엔진으로 운항할 때만 생긴다. 올해부터는 선박연료 속 황함량의 상한선 기준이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로 대폭 낮아져 화석연료 사용에 대한 압박이 더욱 커졌다.
현재 한국 등 세계 조선업계에선 액화 천연가스를 연료로 쓰는 선박을 현실적인 대처법으로 보고 있다. 하지만 오션버드처럼 바람에서 동력을 얻는다면 근본적인 대안이 추가되는 셈이다. 다만 오션버드는 다소 느린 게 흠이다. 평균 시속이 십 노트인데 대서양 횡단에 십이 일이 걸린다. 디젤 엔진 배의 육십 퍼센트 속도다. 하지만 화물 운송량은 디젤 엔진 배와 대등하다. 연구진은 오션버드를 차량 칠천 대를 싣고 대서양을 건너는 자동차 운반선으로 개발하고 있다. 오션버드 연구진에 속한 제이콥 후텐켈러 스웨덴 왕립공과대 교수는 지난주 씨엔엔을 통해 최근 탄소 중립에 대한 욕구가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다며 이를 위해 사람들은 다소 느린 속도로 운항하는 배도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다고.